보겠습니다. 반지름이 1이고요. 호 AB의 3등분 점 중에서 A에 가까운 점이 C. 그럼 이 C는 3등분된 점 중에 하나라는 그런 얘기가 되는 것이고요. 반지름은 1입니다. 이 넓이, 얘를 S세타 이렇게 잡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 과정이다. 구해봐라. 세타는 0부터 4분의 3파이 사이다 라고 했어요. 세타는 0부터 4분의 3파이까지다. 이렇게 나와 있긴 하네요. 4분의 3파이 뭐야? 180이니까 45. 45의 3배니까 135도보단 작다는 얘기네. 그래서 이제 네모칸을 채우는 거거든요. 3등분점에 가까움으로 BOC 물어봤어요. BOC는 바로 여기를 물어보는 것이고, 이게 3등분 점 중에 이제 두 칸을 차지하고 있는 거니까 세타의 3분의 2만큼을 갖고 있겠죠. 그래서 가에 들어가는 거는 세타의 3분의 2만큼 들어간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OBC 이 각은 그럼 뭐냐 했을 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반지름이 둘 다 같아서 180도에서 얘를 빼고 2를 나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파이에서 3분의 2 세타를 빼, 그리고 그거를 똑같이 나눠 갖자, 이렇게 각이 표현됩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거는 똑같이 가가 들어가니까 3분의 2 세타가 들어가요. 그래서 BOD를 보는데 BOD? 삼각형 BOD를 보라고 하네요. 여기에서 사인 법칙을 쓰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OD는 반드시 들어가는 거야. OD가 들어가니까 요각을 구해야 되겠네. 요각은 여기서 아까 구해놓은 거죠. 그래서 전개하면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 약분되니까 3분의 세타 이렇게 되는데, 그거 갖고 사인 법칙을 쓸 거예요. 그래서 요각이 바라보고 있는 길이는 OD가 되는 거다. 여기 OD가 나왔으니까. 그리고 코사인 3분의 세타가 나왔어. 그럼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반지름 길이 요거 1이니까 또 요각을 표현해 봐야 되지 않겠어요? 요각을 이제 표현할 수가 있는데, 요 각은 전체가 180이니까 그죠? 180에서 얘 빼고 얘 빼면은 요각도 표현할 수가 있게 돼요. 파이에서 위에 있는 얘 빼고 또 얘도 빼요. 이렇게 빼가지고 표현할 거야. 그럼 파이에서 2분의 파이 뺐더니 2분의 파이 더하기 3분의 세타니까 마이너스 3분의 2 세타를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사인 법칙을 쓸 겁니다. 세트로 잡아줄 거예요. 먼저 요거에 대한 사인분의 OD는 요거에 대한 사인, 요거에 대한 사인분의 5B다. 이런 식으로 한번 일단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빨간 거랑 파란 거로 한번 사인 법칙을 써봅니다. 먼저 빨간 거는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3분의 세타 분의 5D가 같다. 파란 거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3분의 2세타 분의 반지름 1, 얘분의 얘 이렇게 해서 이제 쓰도록 할 건데 얘네가 다 사인을 코사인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2분의 파이 빼기 어쩌고. 그러니까 그냥 코사인 어쩌고 하면 되는 거잖아. 얘가 코사인 어쩌고고 얘는 코사인 어쩌고가 되는 거죠. 그럼 OD 얘네 둘이 곱한 거랑 얘네 둘이 곱한 것이 같다 보니까 OD 곱하기 이 녀석이 이 녀석이잖아. 그럼 OD를 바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 OD는 얘랑 얘랑 곱해지는 걸로 나중에 나눠질 테니까 얘가 밑으로 가겠죠. 코사인 3분의 2세타분의 위에 거 코사인 3분의 세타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위에는 3분의 세타가 있으니까 나에 들어가는 거는 코사인 3분의 2 세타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 그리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이만큼의 넓이를 S세타라고 했기 때문에 삼각형에서 부채꼴을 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삼각형 넓이는요, 2분의 1 하고서 이 길이가 1이고 이 길이 OD는 아까 표현을 했죠. 뭐 요겁니다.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요게 OD가 되는데 요 길이 곱하기 요 길이 곱하기 남은 각이 3분의 1 세타니까 그거의 사인 값으로 이제 계산하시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 앞부분에 나와 있는 것 같아요. 2분의 1 곱하기 1은 곱하나 마나 쓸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그냥 OD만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OD가 이게 들어가는 거니까 나에는 똑같이 코사인 3분의 2세타가 들어가고 그 끼어있는 값 3분의 세타의 사인 값까지 곱해주면은 커다란 삼각형 넓이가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거기다가 부채꼴 넓이를 뺄 거거든요. 부채꼴 넓이 구하는 공식은 R이고 세타일 때 넓이는 2분의 1 R제곱 세타도 있는 거죠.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R이 둘 다 1이에요. 1제곱 곱하기 세타 각이 3분의 세타입니다. 이렇게 해서 다를 구할 수가 있는데 그럼 다는 6분의 세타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지. 각각을 FGH라고 했대요. 너를 F라고 하마, 너를 G라고 하마, 너는 H구나. 이렇게 표현해서 다 알아냈거든요. 거기다 어떤 숫자 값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2분의 파이 집어넣으래요. 여기다 2분의 파이. 그러면 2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2 약분되니까 3분의 파이. 위에는 3분의 파이가 들어가고요. 곱하기 G 4분의 파이. 여기다 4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래요. 그럼 4분의 파이 집어넣으면은 6분의 파이. 30도. 그럼 코사인 30도는 2분의 루트 3. 밑에는 8분의 파이. 여기다 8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은 48분의 파이. 48분의 파이가 돼서 이제 약분을 할 수 있는데 파이 파이 같은 위치 없어지고요. 3이 6이니까 8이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밑에는 8분의 1 그리고 위에는 1분의 루트 3이 되는 바람에 위아래 곱해줘서 8 루트 3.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